역대상 제1장 아담, 셋, 에노스, 게난, 마할랄렛, 야렛, 에녹, 무두셀라 라멕, 노아, 샘함과 야벳은 조상들이라. 야벳의 자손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요. 고멜의 자손은 아스그나스와 디밭과 도갈마요. 야완의 자손은 엘리사와 다시스와 기띠과도단님이더라 함의 자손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니여 구스의 자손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마와 삽득가여 라마의 자손은 스바와 드단이여 구스가 또니로스를 낳았으니 세상에서 천년거리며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밈과 르하빔과 납두힘과 바드루힘과 가슬루힘과 갑도림을 낳았으니 플레셋 종족은 가슬루 휘맥에서 나왔으며 가나안은 마다들 시돈과 헷을 낳고 또 여부스 종족과 아무리 종족과 기르가스 종족과 히위 종족과 알가 종족과 신 종족과 아르왓 종족과 스말 종족과 하맛 종족을 낳았더라 샘의 자손은 엘람과 아수로와 아르박삿과 롯과 아람과 우스와 훌과 게델과메섹이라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베를 낳고 에벨은 두 아들을 낳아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이는 그때 땅이 나뉘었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욕단이 알모닷과 셀렙과 하살마웻과 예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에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으니 욕단의 자손은 이상과 같으니라 샘, 아르박삿, 셀라, 에벨, 벨렉, 루, 스룩, 나홀, 데라 아브람, 곧 아브라함은 조상들이요, 아브라함의 자손은 이삭과 이스마엘이라. 이스마엘의 족보는 이러하니 그의 맏아들은 느바요시여 다음은 게달과 아두엘과밉삼과 미스마와 두마와 마싸와 하닷과 대마와 여돌과 나비스와 게드마라. 이들은 이스마엘의 자손들이라. 아브라함의 소실 그 두라가 낳은 자손은 시을한과 욕산과 무단과 미리안과 이스박과 수하여 욕산의 자손은 스바와 드단이요, 미디안의 자손은 에바와 에벨과 한옥과 아비다와 엘다하니 이들은 모두 그두라의 자손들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으니 이삭의 아들은 에서와 이스라엘이더라. 에서의 아들은 엘리바스와 르우엘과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요. 엘리바스의 아들은 대만과 오말과 스비와 가담과 그나스와 딤나와 아말렉이요. 르우엘의 아들은 나핫과 세라와 삼마와 믿사요. 세일의 아들은 로단과 소발과 시부온과 아나와 디손과 에셀과 디산이요. 로단의 아들은 호리와 호마며, 로단의 누이는 딥나요. 소발의 아들은 알리안과 마나핫과 에발과 스비와 오남이며, 시부온의 아들은 아야와 아나요. 아나의 아들은 디손이요. 디손의 아들은 하므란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라니요. 에셀의 아들은 빌한과 사완과 야간이요. 디산의 아들은 우스와 아란이더라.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린 왕은 이러하니라. 부올의 아들 벨라니, 그의 도성 이름은 딘 하바이며. 벨라가 죽음에 보스라 세라의 아들 요밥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요밥이 죽음에 대만 종족의 땅의 사람 후삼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후삼이 죽음에 부닷의 아들 하닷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하닷은 모합들에서 미디안을 친자요그 도성 이름은 아윗이며 하닷이 죽음에 마스레가의 사물라가 대신하여 왕이 되고 사물라가 죽음에 강가의 르호봇 사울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사울이 죽음에 악볼의 아들 바알하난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바알하난이 죽음에 하닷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의 도성 이름은 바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무헤다벨이라 메 사합의 손녀여 마드레스의 딸이더라 하다시 죽으니라 그리고 에돔의 족장은 이러하니 딤나 족장과 알리아 족장과 여대 족장과 오홀리바마 족장과 엘라 족장과 비논 족장과 그나스 족장과 대만 족장과 밉살 족장과 막디엘 족장과 이람 족장이라 에돔의 족장이 이러하였더라 역대상 제 2장. 이스라엘의 아들은 이러하니 르우벤과 시무온과 레위와 유다와 이사갈과 스불론과 단과 요셉과 베냐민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더라. 유다의 아들은 에르와 오난과 셀라니. 이세 사람은 가난한 사람 수아의 딸이 유다에게 낳준 자요. 유다의 맏아들 에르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죽이셨고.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유다에게 베레스와 세라를 낳아주었으니 유다의 아들이 모두 다섯이더라. 베레스의 아들은 헤스론과 하무리요. 세라의 아들은 시무리와 에단과 헤만과 갈골과 다라니 모두 다섯 사람이요. 갈미의 아들은 아가리니 그는 진멸시킬 물건을 범하여 이스라엘을 괴롭힌 자이며 에단의 아들은 아사리하더라. 헤스론이 낳은 아들은 여라무엘과 람과 글루베라. 람은 암미나답을 낳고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았으니 나손은 유다 자손의 방백이며 나손은 살만을 낳고 살만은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세를 낳고 이세는 마다들 엘리압과 둘째로 아비나답과 셋째로 시무아와 넷째로 느다넬과 다섯째로 라떼와 여섯째로 오셈과 일곱째로 다윗을 낳았으며 그들의 자매는 스루야와 아비가일이라. 스루야의 아들은 아비세와 요압과 아사헬 삼형제요 아비가엘은 아마사를 낳았으니, 아마사의 아버지는 이스마엘 사람 예델리였더라 헬스론의 아들 갈레비, 그의 아내 아수바와 여리오색에서 아들을 낳았으니, 그가 낳은 아들들은 예셀과 소박과 아르돈이며, 아수바가 죽은 후에 갈레비 또에브라색의 장가 들었더니, 에브라시 그에게 훌을 낳아주었고, 훌은 우리를 낳고, 우리는 부살레를 낳았더라. 그 후에 헤스론이 60세 길르아세 아버지 마길의 딸에게 장가들어 동침하였더니 그가 스굽을 헤스론에게 낳아주었으며 스굽은 야일을 낳았고 야일은 길르아 땅에서 23성읍을 가졌더니 그술과 아람이 야일의 성읍들과 그 낫과 그의 딸린 성읍들 모두 60을 그들에게서 빼앗았으며 이들은 다 길르아세 아버지 마길의 자손이었더라. 헤스론이 갈렙 에브라다에서 죽은 후에 그의 아내 아비아가 그로 말미암아 아스훌을 낳았으니 아스훌은 드고아의 아버지더라. 헤스론의 맏아들 여라무엘의 아들은 맏아들 람과 그 다음 분아와 오렌과 오셈과 아히야이며 여라무엘이 다른 아내가 있었으니 이름은 아달라라 그는 오남의 어머니더라. 여라무엘의 맏아들 람의 아들은 마스와 야민과 에겔이요 오남의 아들들은 삼매와 야다요. 삼매의 아들은 나답과 아비솔이며 아비솔의 아내의 이름은 아비하엘이라 아비하엘이 아반과 몰리스를 그에게 낳아 주었으며 나답의 아들들은 셀렛과 아빠임이라 셀렛은 아들이 없이 죽었고 아빠임의 아들은 이시오 이시의 아들은 세산이요 세산의 아들은 알레요 삼매의 아우 야다의 아들들은 예델과 요나단이라 예델은 아들이 없이 죽었고 요나단의 아들들은 벨렛과 사사라 여라무엘의 자손은 이러하며, 세사는 아들이 없고 딸 뿐이라. 그에게 야르하라 하는 애굽 종이 있으므로, 세산이 딸을 그종 야르하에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였더니, 그가 그로 말미암아 아떼를 낳고, 아떼는 나단을 낳고, 나단은 사바스를 낳고, 사바스는 에블라를 낳고, 에블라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예후를 낳고, 예후는 아사리아를 낳고, 아사리는 헬레스를 낳고, 헬레스는 엘르아사를 낳고. 엘르아사는 시스메를 낳고, 시스메는 살룸을 낳고, 살룸은 여가미아를 낳고, 여가미아는 엘리사마를 낳았더라. 여라무엘의 아우 갈레베 아들, 곧 마다들은 메사이니, 시베 아버지요. 그 아들은 마레사니, 헤브론의 아버지이며, 헤브론의 아들들은 고라와 다뿌아와 레겜과 세마라. 세마는 라함을 낳았으니, 라함은 요르그함의 아버지이며, 레겜은 삼메를 낳았고, 삼메의 아들은 마온이라, 마오는 베수의 아버지이며 갈렙의 소실 에바는 하란과 모사와 가세스를 낳고 하란은 가세스를 낳았으며 야데의 아들은 레겜과 요단과 계산과 벨렛과 에바와 사압이며 갈렙의 소실 마아가는 세벨과 디르 하나를 낳았고 또 만만나의 아버지 사압을 낳았고 또 막베나와 기브아의 아버지 스와를 낳았으며 갈렙의 딸은 악사더라 갈렙의 자손 곧 에브라다의 마아들 후레아들은 이러하니 기리앗 여아림의 아버지 소발과 베들레헴의 아버지 살마와 벳가델의 아버지 하렙이라 기리앗 여아림의 아버지 소발의 자손은 하로에와 무누호스 사람의 절반이니 기리앗 여아림 족속들은 이델 종족과 붓 종족과 수맛 종족과 미스라 종족이라 이로 말미암아 소라와 에스다올 두 종족이 나왔으며 살마의 자손들은 베들레헴과 느도바 종족과 아다롯 벳 요압과 마나핫 종족의 절반과 소라 종족과 야베스에 살던 서기관 종족, 곧 디라 종족과 시므아 종족과 수가 종족이니 이는 다 레갑 가문의 조상 한마색에서 나온 겐 종족이더라. 히브리서 제 8장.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성소와 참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대 제사 장마다 예물과 제사드림을 위하여 세운 자니 그러므로 그도 무엇인가 드릴 것이 있어야 할지니라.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더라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니 이는 율법을 따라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이 있음이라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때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내게 보이던 볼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저첫 언약이 무흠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또 주께서 이르시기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과 같이 아니하도다 그들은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노라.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를 알라하지 아니할 것은, 그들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미라. 내가 그들의 불의를 궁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니라 아모스 제2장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무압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에돔 왕의 뼈를 불살라 채를 만들었음이라 내가 무압의 불을 보내리니 그리옷 궁궐들을 살리리라 무압이 여론과 위침과 나팔소리 중에서 죽을 것이라 내가 그 중에서 재판장을 미어하며 지도자들을 그와 함께 죽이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유다의 선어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며 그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조상들이 따라가던 거짓 것에 미혹되었음이라 내가 유다에 불을 보내리니 예루살렘의 붕골들을 살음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선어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먼지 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굽게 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모든 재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시미니라. 내가 아무리 사람을 그들 앞에서 멸하였나니, 그 키는 백현목 높이어 같고 강아기는 상수리 나무 같으나 내가 그 위에 열매와 그 아래에 뿌리를 진멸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어 사십 년 동안 광에서 인도하고 아무리 사람의 땅을 너희가 차지하게 하였고 또 너희 아들 중에서 선지자를 너희 청년 중에서 나시인을 일으켰나니 이스라엘 자손들아 과연 그렇지 아니하냐 이는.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나실 사람으로 포도주를 마시게 하며 또 선지자에게 명령하여 예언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보라, 곡식단을 가득히 실은 주례가 흙을 누름같이 내가 너희를 누리니 빨리 다른박질하는 자도 도망할 수 없으며 강한 자도 자기 힘을 낼수 없으며 용사도 자기 목숨을 구할 수 없으며 화를 가진 자도 설수 없으며 발이 빠른자도 피할 수 없으며 말 타는 자도 자기 목숨을 구할 수 없고 용사 가운데 그 마음이 굳센 자도 그날에는벌거 없고 도망하리라시편제 145편 다윗의 찬송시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대대로 주께서 행하시는 일을 크게 찬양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이한 일들을 나는 작은 소리로 읍조리리이다. 사람들은 주의 두려운 일의 권능을 말할 것이요 나도 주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크신 은혜를 기념하여 말하며 주의 의를 노래하리이다. 여호와는 은혜로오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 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것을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의 흥유를 베푸시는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들이 주를 송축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며 주의 업적을 일러서 주의 업적과 주의 나라의 위엄이 있는 영광을 인생들에게 알게 하리이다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넘어지는 자들을 붙드시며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는도다. 모든 사람의 눈이 주를 악망하오니 주는 때를 따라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며 손을 펴사 모든 생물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나이다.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일에 은혜로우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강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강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 도다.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은 다 보호하시고 악인들은 다 멸하시리로다. 내 입이 여호와의 영예를 말하며 모든 육체가 그의 거룩하신 이름을 영원히 송축할지로다.